속보입니다. 살아있는 예수님을 봤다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여기저기서 들어오고 있는데요. 지금 직접 그 이야기를 들어보기 위해 제자들의 집에 와 있습니다. 저기요, 살아나신 예수님을 직접 봤다는 것이 사실입니까?
네, 엠마오에 가는 길에 예수님을 이 두 눈으로 똑똑히 봤어요. 우리와 함께 밥도 먹었다니까요.
저도 같이 있었어요. 우리와 함께 걸으면서 성경도 가르쳐 주셨어요.
어머, 정말 믿을 수 없는 사실이군요. 아니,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셔서 음식도 드시고 말씀도 하셨다니. 세상에 이런 일이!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어머, 누구야?
대박.
누구야? 어머, 어떻게 이런 일이? 예, 예수님 맞아요, 예수님? 정말 다시 살아나신 건가요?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의심하느냐?
귀신 아니야? 귀신?
귀신이라니, 나의 손과 발을 보고도 나인 줄 모르겠느냐?
어? 정말 십자가에 못 박혔던 자국이 있잖아. 정말 예수님이시군요.
대박.
지금 이곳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과 여인들이 모두 기뻐하고 있는 현장입니다. 정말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던 예수님께서 3일 만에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신 것을 이 안미러 기자가 직접 확인하였습니다. 이제 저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제가 봤습니다. 어린이 여러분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나요? 네! 그렇다면 우리 다 같이 신앙 고백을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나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아멘.
자, 잘 봤어요? 네. 예수님이 어떻게 됐어요? 주아, 예수님이 어떻게 됐어요? 다시 살아나셨어요. 우리 선생님들, 수고해주신 선생님들 다 일어나셔서 박수 선생님들 고맙습니다. 오늘 부활절 맞이해서 간식을.